구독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차트 보는 대한코인입니다. 오늘 날짜 이월 십이일이고요. 이번 영상 주제는 간밤에 있었던 뉴스들과 함께 엑스알피 그리고 비트코인 차트 살펴보겠습니다. 엑스알피 리플 차트를 먼저 보게 되면요. 제가 찍어드린 order block에서 지속적으로 횡보 움직임을 보이면서 아직 방향성이 정해지지 않은 것으로 확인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비트코인 차트도 함께 살펴보면 유동성 수입을 하게 되면서 상승 추세로의 전환을 시도했지만 이후에 다시 하락을 하게 되면서 박스권을 그리고 있는 형태입니다. 개인적으로 오늘 저녁에 있을 중요 발표들과 함께 변동성이 나오면서 이번 주 방향성이 정해질 것으로 예상이 되는데요. 관련된 뉴스들과 함께 리플 현물 이티에프에 대한 새로운 뉴스도 같이 있기 때문에 그 부분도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영상 시작 전에 화면에 보이는 제 개인 번호로 문자 일 남겨주시면 이런 실시간 뉴스들도 신속하게 받아볼 수 있게 저희 무료 코인방 초대 링크 보내드리겠습니다. 지금 차트 보면서 사야 할까 팔아야 할까 고민하고 계시죠? 지금이 매수 타이밍인지 어디서 익절해야 하는지 헷갈리신다면 아래 번호로 문자 남겨주세요. 저랑 같이 차트 살펴보면서 원하는 코인이 있다면 진입가, 목표가, 손절가 어떻게 세팅해야 할지 정보 받아가시면 되겠습니다. 아래 번호로 저한테 문자 남겨주시면 영상에서 다루지 않는 알트코인 종목들도 백 퍼센트 무료로 추천해드리고 있으니까 편하게 문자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특히 오늘부터 문자 일 남겨주시는 선착순 열 분께 백 퍼센트 무료로 제가 직접 보유하고 있거나 매수 계획을 세우고 있는 알짜배기 코인 정보를 매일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지금 바로 문자 보내시고 중요한 매매 전략 받아가세요. 어제 저녁에 제롬 파월 연준 의장의 연설이 있었습니다. 이 연설에서 파월은 미국 경제가 현재 강한 성장세를 유지하고 있어서 금리 인하를 서두를 필요가 없다고 기존 입장을 재확인했습니다. 이에 따라 금리 인하에 대한 가능성이 줄면서 시장이 하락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하지만 파월 의장은 암호화폐에 대한 긍정적인 언급을 하면서 debanking 약속을 했습니다. debanking은 암호화폐 기업들이 기존 은행 시스템에서 배제되는 현상을 의미합니다. 그러면서 스테이블 코인에 대한 긍정적인 말도 했습니다. 트럼프 기사도 함께 살펴보게 되면 트럼프가 상호 관세에 대한 발표를 어제도 하지 않으면서 십이일 날 오늘 밤에 발표할 가능성이 매우 높아졌습니다. 이렇게 된다면 오늘 밤에 씨피아이 발표와 함께 트럼프의 연설까지 겹칠 수 있는데요. 씨피아이 발표가 둔화세를 보일 것으로 예상이 되는데요. 이렇게 된다면 씨피아이가 예상치 하회로 나올 가능성이 있어서 시장이 다시 상방으로의 움직임을 보일 수 있습니다. 씨피아이 발표는 저희 무료 코인방에서 여러분께 라이브로 공유해드릴 예정이고요. 변동성이 크게 나올 수 있는 만큼 여러분께서 잘 대응하셨으면 좋겠습니다. 화면에 보이는 번호로 문자 일 남겨주시면 이런 실시간 뉴스들 신속하게 받아보실 수 있게 저희 무료 코인방 초대 링크 보내드리겠습니다.
이후에 시장에 다른 변수가 발생하게 되어서 다시금 관점을 수정해야 할 때 영상을 통해 전달드리는 데 있어 촬영과 편집의 시간 delay로 이제 실시간 대응이 다소 어려울 수밖에 없다 보니까요. 아래 있는 제 개인 번호로 문자 주시면 구독자분들을 위한 무료 정보방에서 지속적으로 관점 전달해 드릴 수 있도록 할 테니까요. 이후 대응이나 플랜, 직접적인 매매 관점 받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아래 있는 제 개인 번호로 문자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뿐만 아니라 실시간 뉴스 정보랑 해외 지표 발표 일정까지 제공해드리니까 들어오시면 보다 빠르고 정확한 매매 대응이 가능하실 겁니다. 또한 저희 일월달 수익률을 보시면 이백삼십팔 퍼센트로 하락장에서도 잘 이겨내고 있습니다. 백 퍼센트 무료로 진행되니까 부담없이 들어오셨다가 나가셔도 상관없습니다. 엑스알피에 대한 뉴스도 보여드리게 되면 엑스알피 현물 이티에프에 대한 승인 관련된 새로운 뉴스가 나왔는데요. 최근에 엑스알피 현물 이티에프 승인 여부에 대해서 사람들의 관심이 굉장히 높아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기사를 보게 되면 해당 승인의 결과가 엑스알피와 에스이씨의 소송의 문제가 걸림돌이 되지 않을 거라고 주장하면서 에스이씨가 과거에도 법적 논란이 있는 자산의 이티에프를 승인한 사례가 있는 만큼 이것이 장애물이 되지 않을 것이라 말하고 있습니다. 이걸로 해석해 본다면 현재 엑스알피가 지루한 횡보 과정을 이어나가는 과정에 있지만 비트코인이나 이더리움의 이티에프 승인 때처럼 고래들은 매집하고 있을 가능성이 크다는 얘기입니다. 여러분도 이 기회에 잘 준비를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저희 무료 코인방에서 이런 뉴스들 잘 전달해드리고 있으니까 갑자기 상승을 하거나 하락을 하더라도 뉴스와 함께 하나하나 설명을 같이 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의 투자에도 도움이 될 거라고 자부합니다. 아래 번호로 문자 일 남겨주시면 저희 무료 코인방 초대 링크 보내드리겠습니다. 제가 사용하는 이 거래소에서 일만 달러 상당의 펀딩 보너스 쿠폰을 지급받았는데요. 일만 달러면 한화로 약 천오백만 원 정도 합니다. 여러분도 이렇게 일만 달러 펀딩 보너스 쿠폰 받아보실 수 있게 제 개인 번호로 비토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선착순 열 분께 거래소에서 사용하는 방법 안내해드리겠습니다. 또한 저희가 운영하는 텔레그램에 입장하시면 전문가의 선물 포지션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한정된 인원에 한하여 진행되는 이벤트이니 이 점 참고하시면 좋은 기회 잡아볼 수 있겠네요. 수익률 또한 굉장히 좋게 나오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코인 시장에서 기회가 있을 때 잡는 것이 실력이라 할 수 있습니다. 저희 채널에서 여러가지 이벤트 진행 중이니 이 기회 놓치지 마시고 참여해 보시길 추천드리겠습니다.